나이가 많이 들어서 피부도 많이 쪼글쪼글해지고 지방도 나오고 아니면 심지어는 움푹 꺼진 눈이고 하면은 우리가 전통적으로 하는 하안검 성형을 해야 되죠. 피부도 잘라내고 근육도 당겨서 고정하고 하는 수술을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불룩 나온 것 때문에 피곤해 보이거나 이렇게 심술맞게 보이는 그 인상만 바꾸고 싶다면 눈밑 지방 제거술만 해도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정면에서 봐서 이렇게 원래 애교살이 있던 사람이 밑에 지방이 나오게 되면 여기 이제 골이 지게 되고, 이게 이제 조명 같은 걸 잘 받으면 아주 피곤하고 불룩해 보이죠. 이때 골이 지는 걸 없애겠다고 여기 필러를 맞거나 지방 이식을 하면 절대 안 되고요. 그럼 눈 밑이 더 부어 보이고 더 보기 싫어집니다. 애교살은 더더욱 사라져 보이고요. 이때는 지방만 제거해서 요 골진 것도 사라지고 애교살은 약간 강조되게끔, 그러니까 요런 눈에서 요렇게 변하는 게 제일 어떻게 보면 합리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붓기 아주 적고 수술 시간도 30분에서 1시간 미만으로 걸리니까요. 굉장히 간편하게 할 수 있는 수술입니다. 예를 들어 한번 수술했다거나 아니면은 이게 불룩 나온 것 때문에 피곤해 보인다, 이런 걸 그냥 나는 피부 굳이 잘라내면서까지는 그런 수술하기 싫다, 실밥 꿰매고 하는 거 싫다. 소위 결막으로 하는 수술은 치료도 따로 필요 없죠. 녹는 실밥으로 안에서만, 결막 눈 안쪽에서만 시술되는 거기 때문에 그냥 안약만 며칠 잘 넣고 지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특별히 실밥 뽑으러 올 일도 없고요. 그런 경우에 피부도 사실 늘어났지만 요거 빼면은 여기 많이 쭈글쭈글 거릴 것 같지만은 그렇게 막 쭈글거리는 편은 아닙니다. 그래서 옛날에 있던 애교살도 그냥 살짝 남는 보이는 정도, 그 정도로 되기 때문에 나이 들어서 피부가 많이 늘어지신 분도 무조건 전통적인 피부 잘라내는 하안검 성형을 꼭 고집할 필요는 없다고 봐야 되고요. 대신에 너무 많이 늘어졌거나 아니면 눈이 꺼지면서 여기도 실제로 많이 꺼지면서 연세 드신 분들 중에 지방도 많이 나오고 피부도 많이 쪼글거리는 경우에는 그때는 어쩔 수 없이 하안검 성형을 하면서 지방 재배치도 충분히 골막에 펴주는 지방 재배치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여자분들 처음에 초기에 그렇게 심하지 않죠. 살짝 나오는 경우도 하고 나면 자연스럽게 부어 보인 듯한 모습이 해결되는. 이분은 이제 여기 필러를 안 맞아도 원래 애교살이 있는데 지방 때문에 가려서 안 보이다가 지방이 없어지고 나면 이렇게 애교살은 자연스럽게 이렇게 보이게 됩니다. 이런 경우가 아주 좋죠.